자, 현재 시각 7시 3분이고요. 오전에 다른 영상 한 편 찍고 뭐 긴 말할 필요 있습니까? 요래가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 보입니까 지금? 한 4마리? 만만하게 뭐 물만 하겠다 싶어요. 막 미친듯이 따라오네요. 물었어요. 물고 있네요. 짜친가요? 자, 한 마리 왔다. <laughs> 짜치다, 짜치. 아이고. 자, 물고 막 옆으로 막 쭉 가더라고. 입질은 대물 입질인데 역시나 이 제품은 엑스트래커에서 만든 거고, 요렇게 한 포장에 4개 들었습니다. 가격이 좀 제법 비싼 게 약간 흠이긴 한데, 자, 또 물었네요. 또 짜치다. 아, 옆으로 째는 모양이 짜치네. 짜치. 오, 짜치가 아닌가? 뭐야 이거. 오, 제법 된다, 제법 된다, 제법 된다. 오, 짜친 줄 알았더만. <laughs> 자, 3자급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저 안에 깊숙하게 싹 들어갔는데 뭔가 이렇게 쫙 나올 때 역시나 물고 막 옆으로 쭉 째면서 약간 토독하길래 짜친 줄 알았는데, 그래도 쓸만한 놈 나왔어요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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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바늘 빼줄게. 자, 어이구, 어이구. 멱살 잡히기 싫어가 막 앙타를 막 또 막 부리네. 자, 지금 보면 정확하게 12시 방향에 훅 세트 됐고, 자, 3자. <laughs> 자, 방금 고기가 이렇게 skipping으로 착 들어가서 저기 나무가 있거든. 저기 싹 지나오는데 뭐 그때 여지없이. 오늘 낚시하고 있는 날짜가 6월 7일 수요일인데요. 낮에 막 기온이 30도까지 올라가고 막 지금 태양 밖으로 나가기 싫어가지고 오전에 낚시 한번 했던 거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낙동강 나름 직벽권이라서 태양이 지금 이쪽에 동쪽에서 뜨고 있고, 이쪽에 이제 산이 그늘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이쪽에서 낚시하고 있는데, 뭐 그늘 아래에서 또 막 신선 노름 아니겠습니까 이게.
자, 오늘 몇 마리 깔끔하게 더 잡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물었다. 와이.
내 일할 줄 알았다.
와, 방금 입질하는 거 보셨나 모르겠네. 한번 이렇게 확 따라왔다가 또다시 확 물었거든. 나 편광을 쓰고 있어서 내가 확실히 봤는데, 자, 자, 웜 하나 뺏겼습니다. 아, 이제 못 먹는 건데 자식 저 먹고 또 소화불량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자, <laughs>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늘 꼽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렇게 해서 꼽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꼽으면 약간 좀 곤란하더라고. 그래서 지금 바늘 사이즈 조금 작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꼽고 이렇게 넣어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 똑같습니다. 그냥 이쪽에 이렇게, 자, 이렇게 꼽아요. 이렇게 살짝 가려주고. 왔구나. 아이씨. 아, 나. 아, 두 번은 없네. 자, 이제 반응이 쎄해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8시를 넘었습니다. 요즘 피딩이 진짜 짧아요. 새벽에 그러다가 한 7시, 8시 뭐 되면 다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반응이 쎄해지는데, 입질. 으차, 왔다. 세 번째, 세 번째, 세 번째, 아이, 또 빠졌다. 아씨.
내 일할 줄 알았다.
8시 반이고요. 한 30분 남았습니다. 한 30분 더 해가지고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바보. 그걸 또 놓쳤네. 그래, 크진 않았는데 한 3자 정도 됐는 것 같은데. 어이, 물었다. 물었어. 아유, 아유, 씨. 아하. 슬슬 킹 받죠, 이제. <laughs> 자, 보시는 분들도 짜증 날 건데 저도 곤란하네요. 왜 자꾸 놓치지? 자, 일단 낚시가 뭐 너무 많이 잡으면 뭐합니까, 이거. 이래 놓치는 재미가. 자, 또 물었다. 이번엔 잡자! 이번엔 잡자! 아, 아. <laughs> 또 놓쳤어요. <laughs> 3연타. 이렇게 놓치기도 쉽지 않은데 바보네, 바보야.
아, 입질 해줄 때 좀 잘 잡을걸. <laughs> 입질을 또 이제 안 하네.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아하, 퇴근 시간은 다가오고 입질은 안 하고. 8시 53분. 하, 7분 남았는데. 마지막 찬스 왔다. <laughs> 이거 잡았다. 아따 씨. 야, 힘들게 잡았습니다. 나무 밑에 겨우겨우 넣어가지고 마지막 뭐 짜치긴 하지만 한 마리 했네요. 아이고, 야야야. <laughs> 야, 오늘 너무 많이 놓쳤습니다. 아, 이게 중간중간에 입질은 진짜 많이 받았는데 아쉽게도 그래도 오늘 딱 8시 58분. 아, 맞죠? 딱 9시 2시간 낚시해가지고 그래도 오늘 뭐 나름 재밌게 촬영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, 자, 그래서 마지막 방금 고기 이거 <laughs> 못 잡고 그냥 끝낼까 하다가 그래도 운 좋게 skipping 한 방 넣어가지고 그래도 반응 보고 잡아냈네요. 자, 오늘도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